안녕하십니까 여러분? 제가 돌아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씨, 아무도 안 들려? 삐뚤어질 테다. <laughs> 인코딩을 또 해요? 인코딩은 여러분도 다 인코딩 하는 거예요? 그거 혹시 구형폰만 인코딩 하는 건지 신형폰들은 인코딩을 안 하는 건지 궁금해요. 폰으로 아프리카 볼 때마다 인코딩을 15초씩 하더라고요. 누구나 다 하는 겁니까? 아니면 일부만 하는 겁니까? 없어요? 이거 오래된 폰들만 하나봐 그러면. 구형 폰들만 하나봐. 아, 폰 빨리 바꿔야 되겠어. 인코딩 맨날 하고. 누르면 바로 화면 나와요? 전 인코딩 지금까지 맨날 맨날 해요. 방송 보기 누르면 폰으로. 좀 너무한 것 같아요. 나 캐나다 안 갔는데? 나 왜 인코딩해? 어쩔 때만 해요? 난 내가 할 때, 내가 방송 볼 때마다 하던데? 전 간 적이 없습니다. 아니, 포로님랑 둘이 하려고 했는데 저도 하면 하는데요. 네, 날아가 버린 1200원. 포로님하고 하면 하는데 포로님하고 나하고 약간 사람을 어느 정도 죽일 수 있어야지 뭘 할 텐데 포로님하고 나하고는 같이 있는 게 서로 민폐일 것 같아. 약간 <laughs> 상상을 한번 해봤는데 내가 시뮬레이션을 혼자 머릿속으로 해봤거든? 그니까 계속 서로에게 피해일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. 포로리님이 나한테 어떤 말을 할 때부터 내가 생각을 했냐면 아까 전에 포로리님이 그러는 거야. 우리 같이 하면 상대방 죽이는 건 쿠로님이 해야 된대. <laughs> 그 말을 딱 듣고 나서 그때부터 계속 시뮬레이션을 해봤어요. 내가 과연 <laughs> 죽일 수 있을까? <laughs> 내가 과연 죽일 수 있을까? 근데 내가 못 죽일 것 같은 거야. 나는 실수해가지고 내가 포로님을 죽일 것 같은 거야. 약간. 필요 없어요. 우린 같이 다녀요, 에스카님. 같이 다니면서 지켜줘야지. <laughs> 맨날 다른 방송에 가서 그런 팁이나 듣고 말이야. 그건 그 사람 생각이야. <laughs> 난 같이 다니지 않으면 죽는단 말이야. <laughs> 누굴 죽일지를 모르는데 같이 다니지 않으면 내가 죽는단 말이야. 그럴 바에 혼자 하고 말지. 내 팀킬이 돼요. 이 팀킬이 안 된다고 하면은 조금 그래도 해보겠는데, 제가 여러분 나 플레이 스타일 알잖아요. 나 그 흥분하면은 내가 어딜 때리는지도 모르고 총을 쏘는데 포로님을 안 쏠 자신이 없는 거야. 아, 그래서 내가 포로님을 죽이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. 네, 자러 가세요. 그래가지고 같이 안 하려고. 근데 포로님 죽일까봐 무서워졌어. 근데 에스카님하고 하면 에스카님은 그거 좀 죽여질 거라는 좀 기대감이 있으니까 <coughs> 약간 그 버스 타는 기분으로 따라다니면 되는데, 프로님하고 나하고 하면은 어디로 갈지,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고 여긴 어디고 막 이런 느낌이잖아. 그래서 프로님하고 나하고 듀오는 좀 불가능하겠다. 혼자 있는 것만 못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. 에스카님 24시간에서 안 한대. 맞아요, 프로님. 다들 같이 하니까.
아니, 에스카님, 포로리님이 나보고 죽이래. 나보고 사람을 잡으래. 나 그거 못하잖아. <laughs> 그게 문제야. 아니, 포로리님 아예 사람 잡는 건 포기했다니까? 아니요, 에스카님, 저 방송국 가서 좀 전에 저 플레이한 거 처음 부분 보고 오세요. 빨리 가서 보고 오라니까 금방 나와. 또 멈췄다. 저는 어떻게 된 거예요? 야, 이쪽에 있지 않았어요? 아씨, 너무 먼데? 여기부터 가자. 여기 어디 집이지 않았어요? 아씨, 어디가 집이야? 이거 집 아니야? 이거 갈까? 아씨, 이렇게 끝에 가면 위험할 것 같긴 한데. 아니요. 다시 보기. 다시 보기에 좀 전에 올라온 거 있잖아요. 야구 시작하기 전에. 지도 확대가 돼요? <gasps> 와, 제로님 이제 나 가르쳐 주신다. 이것은 바로 청출어람인가? 사람들 막 죽어요. 아, 이쪽이 아니네. 아, 확대가 되는구나. 너무 심하게 확대되는데?
에이, 설마 나도 머리가 있고 기억력이 있는데 에스카님이 뻔히 본 거를 또 보라고 하겠어? 에이, 날 너무 뜨문뜨문 본다. 띄엄띄엄 본다. 아까 전에 중간에 오셨으니까 앞에 부분 보라고 한 거지. <clears throat> 근데 여기에 혹시 라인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거기 한번 걸었어요. 우와! 나 라인이 생겨가지고 여기 걸었잖아요. 나 근데 지금 맞춘 거 봤어? 나 라인 아니야. 봤어? 여러분? 나의 도박을? 왜 대단하다고 말해줘요. 엄청난데? 2레벨 배낭은 없는 거야? 총도 주울 수 있을까 여기서? 총은 없을까? 아씨, 템 먹기 왜 이렇게 힘들어? 붕대네. 에이, 여기 2층 없어요? 에이, 여기 나빴다. 그쵸? 여긴 뭐 없나요? 문이 없어? 여기도 들어가면 뭐 있어요? 문이 있네? 보호안경. 나 안경 구했어요. 나 얼굴 보고 싶다, 내 얼굴. 어? 나 뭐 테두리가 없어진 느낌이네. 아니네. 다음에 여기 가야 되나? 여기 가야 되나? 여기 가고 싶었는데 저기 못 갔네. 아주 확대해랬지? 저기도 집이야.
오, 코트 있어요. 왜 코트 안 먹어져요? 안 먹어지는 코트야? 아씨, 먹는 게 잘 안 떠. 죽이는 거 봤냐고. 나 죽였다고. 칭찬이나 하라고. 구급상자다. 나 죽이는 사람 좋겠다. 템 유용한 거 많이 먹어서. 가볼까? 탭 누르면 얼굴 나와. 아, 알겠어. 이렇게? 안 나오는데? 아, 이거요? 아씨, 안경 못 났다. 안 되겠어. 티모님, 안녕하세요. 맨션 어린이들은 제외? 아, 뭘 인정이고 그런 게 필요가 있어? 죽였냐며. 죽였다고. 딱 그것만 보면 되지. 에이, 뒤끝 있네. 조건을 달면 안 되지. 죽였다는 게 중요한 거지. 아, 나 왜 피나요? 나 누가 나 총 하나도 없어요, 지금, 그죠? 너무 불쌍한데? 높이 뛰면 어떻게 돼요? 낙하 데미지 받은 거예요? 지금 저기 불나는 거 뭐죠? 총이다. 총이다.
이 정도면 먹으면 더 안 먹어도 되려나? 화장실은 보통 아무것도 없더라, 그죠? 어? 저 사람 아니에요? 어? 그럼 어떡해. 어머, 폭탄! 엄마! 잠깐만! 폭탄! 아, 잠깐만! 잠깐만! 폭탄 터졌어! 봤어? 내 폭탄 던진 거? 폭탄 던졌는데 나한테 던져가지고 잠깐만, 잠깐만! 폭탄 던져서 나한테 던져가지고 아, 내가 밑으로 뭐야 방금. 어머! 야! <laughs> 나 폭탄밖에 없었잖아, 내가 아까 들고 있는 게. 아, 나 진짜 어떡해. 야! 여기 두 명이나 있었어. 쟤네 팀플이야? 이런 게 어딨어요? <laughs> 여러분 봐봐. 여러분 내가 봐, 나처럼 게임 제일 재밌게 하는 사람이 있어? 나 그래도 폭탄 던져서 폭탄이 나한테 잘못 맞고 와가지고 나 그래도 나름 나 계단으로 피하는 거 봤어요? <laughs> 봐봐, 나 진짜 난 크기들 비제이예요. 진짜 사람들 몰라서 그렇지, 그죠? 아, 나 목 쉬었어. 또 힐링이 약간 시간이 필요해. 나 지금 뒤늦게 지금 심장이 뛰고 있어. <laughs> 아. <laughs> 나 폭탄이 날아갈지는 모르고 총 쏜다, 총이 있는 줄 알고 착각을 하고 눌렀는데 폭탄이 날아가잖아. 그래가지고 놀래가지고 <gasps> 폭탄이 병 맞고 나한테 와가지고 아, 죽을 수 있겠다, 이거 자기도 맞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계단으로 도망가고 있는데 걔가 나 쏘러 오다가 폭탄에 터져 죽었어. <laughs> 다시 생각해도 웃기다. 아, 어떡하냐, 너무 웃기네. <laughs> 배그하면서 평생 못 볼 장면. 방금 유튜브 주간 하이라이트에 올라올 만한 장면이었다고 해서 적도당했다. 근데 더 웃긴 거는 한 명이 더 있었던 게 웃기지 않아요? 어떻게 한 명 더 있을 수 있어요? 이거 사기 아닙니까? 야, 이 수많은 집 중에 처음 노린 집이 이럴 수 있어요? 아, 진짜. 아예 안 했었던 것 같아. 신고할래. 니네 페어지? 지금 두 명이서 약간 팀워크 한 것 같지 않아요?
확정 없으면 신고한 내가 잘못된 거야? 본인한테 던져서 죽이면 자기 위로가 되는데 엄한테 던진 폭에 죽으면 겁나 억울할 듯. <laughs> 근데 저 사람은 아마 내가 잘못 던지지 않고 그 사람한테 그 사람을 죽이기 위해 던졌다고 아마 생각할 거예요. 에스카님 그거 어제 티모님이 우리한테 한 말이잖아요. 왜 그거를 어제 같이 들어놓고 혼자서 지금 재탕하는 거죠? <laughs> 에스카님 정신 차려! <laughs> 어제 티모님 한참 설명해줬잖아 우리한테. 영상 왜 봐? 난 내 영상만 봐. 내 영상이나 보세요 에스카님. <laughs> 아 어떡해. 나 그래도 100원 벌었다? 48등 했어. 아 너무 웃겼다. 어떡하냐. 미치겠다. 목 아프네. 어? 님 못 봤지? 내가 얼마나 웃겼는지. 야 이거는 길이 남을 명장면이다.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아, 난 진짜 진짜 허접해. 내가 생각해도. 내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있잖아.
응?
내가 들고 있는 게 오직 그 다른 건 장전을 안 하고 손에 들고 있는 게 폭탄이었어.
응.
수류탄. 수류탄 들고 있었던 거야. 근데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한 집에 앞에 사람이 있는 거야.
사람이
그래서 나도 모르게 내가 총 있는 걸로 착각하고 총을 빵 쐈는데 폭탄이 딱 날아가는 거야.
봤는데,
근데 조준하고 던진 것도 아니니까 이게요. 앞에 벽을 막더니 나한테 훅 날아오는 거야. 2층이었는데. 그래서 이거 어떻게든지 피해야 되잖아. 서든에서 막 하고 자기한테 떨어지면 피해야 되잖아.
응.
그래서 계단으로 막 내가 서둥대면서 막 내려가서 걔한테 총 맞으면서 근데 걔가 나 따라잡으면서 나 죽이려고 쫓아오다가 내가 떨군 그 튕겨나온 그 계단 앞에 있는 폭탄에 맞아서 죽었어.
님이 죽었어?
걔가 내 폭탄에 나 쫓아오다가 나는 내 폭탄 내가 피하고 있었고 걔를 죽이려는 게 아니고 내 폭탄을 피하고 있었고 걔는 나 잡으러 오다가 내 폭탄이 터져 죽었는데 내가 우와 죽였어 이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나 어 그래서 죽었어.
아, 걔가 죽었어? 그러네. 너 죽였어?
바로 순식간에. 방금 그 영상 잘라내서 하이라이트 만든 사람한테 보내면 올라온다고요? 저 그럼 이거 잠깐 방종했다가 다시 방송 켜면 여러분 다시 오실 거예요?
<clears throat> 지금 이 영상을 제가 저장을 하지 않아가지고 지금 빨리 다시 보기로 다운받아야 되거든요. 알겠어요. 그럼 잠깐 방종하고 리방할게요.